반갑습니다. art Choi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안드로이드 기반 기기에서 애플 기기 쪽으로 변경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저는 어, 삼성 갤럭시 노트 원부터 어, 스마트 기기를 사용했었고요. 갤럭시 에스 포, <laughs> 그 다음에 엘지 지쓰리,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쓰리를 사용했었고요. 그 다음에 V 이십 이렇게 사용했었습니다. V 이십. 그 다음에 여기 지칠 제품 <laughs> 요거 사용했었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한 이제 안드로이드 기반 폰은 여기 있는 V 오십 제품을 사용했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타블렛으로는 이제 삼성 갤럭시 노트 십 점 일 제품군을 이렇게 사용했었고요. 그 다음에 어, <laughs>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여기 화웨이 어, 요거 제가 그때 무슨 나노쓰기 데이터를 쓰게 되면 준다고 해서 받았던 안드로이드 타블렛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갤럭시 워치 요거까지 어, 제가 사용을 해봤습니다. 어, 사실 V 오십 다음 후속기기인 어, 롤러블 폰까지 제가 사고 싶었었는데 어, 이번에 엘지가 스마트폰 사업을 철수하는 선택을 해서 어, 제가 애플 제품으로 이제 전체 기기 변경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최근에 산 제품들은요, 어, 제일 먼저 이제 제가 어, 애플 제품으로 샀던 게 뭐였냐면 여기 있는 아이패드 프로, 아이패드 프로 지금 어, 입니다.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아이패드를 사면서 같이 구매한 애플 펜슬, 요건 이 세대입니다. 이 세대 제품을 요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구매한 게, 어, 여기 있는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 그리고 이, 요즘에 이어폰이 애플 제품에는 안 달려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같이 구매하게 된, 어, 에어팟 프로 제품 이렇게 샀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에어팟 프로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는 애플워치 식스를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제가 알기로도 올해 조금만 더 지나면 신제품들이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구매를 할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어, 브이 오십이 제가 쓰다가 올해 사월 달에 떨어뜨려서 고장이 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기왕 이제 이렇게 된 거 애플 제품군으로 다 옮겨봐야지 하고, 어, 이렇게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처음에 여기 있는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만 썼을 때만 해도, 어, 이게 그렇게 좋은지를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 이게 왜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요. 그냥 이제 애플 펜슬이 생각보다 이게 조금 반응 속도가 좋다라는 점, 그거 말고는 사실 처음에는 그렇게 좋은 점을 잘 못 느꼈습니다. 물론 이제 아이오에스 기반 어, 앱들이 좋은 게 많이 있어서 어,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은 좀 많이 있었지만 어, 그 외에는 사실 제가 잘 못 느끼다가 이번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제가 이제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로 넘어오면서 정말 어, 많은 걸 느꼈습니다. 이게 폰하고 어, 패드가 서로 연동이 되고요. 그리고 폰하고 애플워치도 이렇게 연동이 되더라고요. 이 연동되는 게 생각보다 너무 어, 좋았습니다. 내가 어, 아이폰에서 그러니까 사진을 찍으면 이 사진 찍은 게 아이패드와 여기는 애플워치 쪽에도 다 같이 넘어가게 되고, 그리고 애플워치 쪽에서 내가 만약에 어, 카톡이라든지 전화도 여기서 바로바로 되더라고요. 이렇게 연동이 되-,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뭐 이거야 뭐 어쩔 수 없이 구매를 해야 되는 제품이니까요. 여기 좋았던 점이 이제 귀에 꼽으면 어, 주변 소음이 굉장히 많이 차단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어, 음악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고, 평소 때 주변 소음 때문에 이제 볼륨을 많이 높였었는데 요거를 끼고 난 다음에 볼륨을 예전보다 조금 많이 줄여서 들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 제품은 우선은 제가 갖고 있는 아이폰하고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패드에 같이 연동해서 쓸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어, 아이폰에서 제가 설치했던 그 만약에 프로그램이 있으면, 유료 프로그램이 있으면 여기 아이패드 프로에도 같이 설치가 되고요. 그리고 내가 아이패드 프로에서 작업했던 게 아이폰에도 이렇게 같이 연동이 됐다는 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저는 어, 백 퍼센트 기기 활용은 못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지금 주변 사람들이 유튜브에 막 올리시는 걸 보면 와, 정말, 어, 정말 잘 쓰고 있다라는 느낌을 참 많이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도 이게 어느 정도 갖추고 나니까 이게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아, 더 많은 애플 제품을 가지고 같이 이렇게 연동해서 쓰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더 많이 들었습니다. 혹시 다음번에 제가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어, 맥 프로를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라는 욕심이 조금 생겼습니다. 물론 지금 당장은 안 되겠지만 언젠간 제가 만약에 구매를 하게 된다면 아, 그때 어, 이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제품군과 같이 연동해서 쓰는 그 모습을 한번 그려보고 싶습니다. 아무튼 뭐 안드로이드 폰이나 안드로이드 어, 패드가 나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게 애플 제품을 써보고 느낀 점이 어, 이 연동성만큼은 아직은 이제 아이, 아, 애플 제품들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저희 나라에서 쓰기에는 안드로이드 폰이 훨씬 더 좋은 게 많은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게 쓰면서 느낀 점이 이제 어, 안드로이드에서 됐던 게 애플 쪽에서 안 되는 것들이 조금 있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삼성페이라든지 엘지페이 같은 것들은 어쨌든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애플페이가 제공이 안 되니까요. 어, 그런 점은 조금 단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거 외에는 뭐 사실은 저는 이번에 이렇게 애플 제품군으로 모두 어, 이동한 거에 대해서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혹시 저처럼 안드로이드만 쓰시다가 어, 아이에스오를 사용하고 있는 애플 제품으로 바꿀 어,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있다면 어, 처음에는 조금 인터페이스 때문에 조금 어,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이게 적응만 되시면 금방 어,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어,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튼 어, 제가 지금은 어, 기기 하나하나마다 제가 리뷰를 드리진 못했지만 다음번에 어, 제가 영상을 켜게 되면 어, 제가 자주 사용하는 어, 내가 어떻게 좀 더 어, 애플 기기를 잘 사용하는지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어, 뒤죽박죽 조금 혼란스러운 영상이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